안녕하세요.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저희 첫 번째 시청회 아주 재밌게, 흔한 말로 성황리 이런 표현까지는 쓰지 않겠지만 굉장히 성황리에 <laughs> 잘 마쳤습니다. 그 첫 시청회 때도 아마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모아지기도 했고, 저희가 곧 이어서 갈 그런 시청회로 준비를 할 제품이었고요. 그 옆에 보시는 슈퍼몬, 몬어쿠스틱의 플래그십이자 슈퍼몬, 이 제품도 이 새 버전이 보시면 알겠지만 베어링이 들어간 이렇게 이 제품을 다음 주, 이 영상을 보시는 바로 그 다음 주, 시간이 좀 촉촉하죠, 좀 빡빡하죠. 토요일 날 시청회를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9월 3일 토요일 오후 2시, 장소는 샘튜브 시청실. 지난번과 같은 요령으로 응모를 해주세요. 댓글을 먼저 달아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 먼저 시청, 초청을 먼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난번 보시면 알겠지만 먼저 본 분이 임자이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서 자주, 자주 보시는 분들이 이런 시청회 때도 유리하십니다. 이 제품은 아시겠지만 슈퍼몬은 이미 해외 리뷰어들한테 이미 제품이 넘겨가서 이제 시청을 하고 있기도 하고 리뷰가 이미 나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같은 대한민국 사람들인, 대한민국에서 만든 제품이 외국 사람들이 먼저 쓰기 전에 <laughs> 저희도 서둘러 들어보고, 이 제품에 대한 여러 얘기는 앞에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좀 놀라운 소리들이 좀 들어있어요. 다른 스피커에서 보기 어려운 부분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와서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9월 3일 토요일 오후 2시 샘튜브 시청실에서 뵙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